이번에 Thanksgiving Day를 맞아서 이번 주일에 특별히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요. 1년을 또 생각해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1년간 우리들 모습을 좀 보면 여기에 이민자들로 사시잖아요. 이민자들로 사시고 또 유학생으로 오셔서 또 주재원으로 오셔서 살고 계신데 그 삶이 정말 만만치 않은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또 이 자리에 한 해 동안 아버지로서 그리고 어머니로서 열심히 사신 여러분들 축복하고 싶고요. 특별히 저희 교회 장로님들 그리고 집사님들, 우리 권사님, 우리 성도님들, 우리 청년들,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1년 동안 최선을 다하신 우리 성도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 우리의 이런 모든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추수감사절 이 예배 때 우리가 하나님 한 분에게 영광의 박수를 올려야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 감사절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 우리는 종종 감사를 잃어버릴까? 근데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그 결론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종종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불평하죠. 하나님, 내 삶이 왜 이렇습니까? 내 상황이 왜 이렇습니까? 나는 그렇게 열심히 뭘 하는데 내 삶이 왜 나아지지 않습니까? 라고 불평할 때, 우리의 삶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삶을 살아가다 보면 재정적인 문제를 만나고 건강의 문제를 만나고 결혼과 비전에 대한 문제를 만납니다. 많은 그 어려움 속에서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런 어려움 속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모두 다 하듯이 불평합니다. 그런데 그 불평 속에 가만히 들여다보면 감사가 빠져 있고, 그 감사가 빠져 있는 그 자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 무엇이 없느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성경을 읽고 사실은 시편을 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여러, 여러 개의 책을 읽고 준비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계속 저에게 본문 한 곳을 계속 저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우리의 본문이에요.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본문을 계속해서 책을 읽을 때마다 누가복음 15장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에게 자꾸 누가복음 15장을 말씀하시나요? 그래서 그냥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마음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누가복음 15장을 계속해서 묵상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생각했어요. 사실 우리가 알듯이 누가복음 15장은 감사주일날 설교할 본문과는 거리가 좀 있어 보이잖아요. 탕자의 비유인데. 하나님, 왜 나에게 지금 감사주일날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왜 누가복음 15장으로 저를 이끌어 가십니까? 그런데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을 깨닫게 됐어요. 누가복음 15장이 얼마나 감사절에 중요한 본문인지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내러티브죠. 이 내러티브의 여러 가지 비유들 가운데 누가복음 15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 탕자의 비유를 이 티모시 켈러 목사님은 그렇게 부르지 않았어요. 티모시 켈러 목사님은 뉴욕의 리드머 처치를 운영하고 계시는, 이끌어 가시는 목사님이시죠. 도시교회에 대한 부흥을 이끌었던 아주 교계에서 각광받고 있는 귀하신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이 아주 8년 전에 이 본문을 가지고 시리즈로 열심히 설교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최근에 한국에서 책으로 출판됐는데 그 책의 제목이 무엇이냐면 탕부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왜 이 이야기를 그 목사님은 탕자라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탕자의 비유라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탕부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붙였을까? 저는 이것이 매우 복음적이라고 봅니다. 그분의 책을 들여다보면, 그분의 설교를 듣다 보면, 그래, 이 메시지, 탕자의 비유의 메시지는 사실은 탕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탕부 하나님에게 있다. 그래서 오늘 이 비유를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탕자의 비유가 아니라 탕부 하나님의 비유다. 잃어버린 아들들의 하나님, 잃어버린 아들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비유다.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비유는 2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1막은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24절까지이고 2막은 25절로 32절까지입니다. 1막의 주인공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둘째 아들이고 2막의 주인공은 첫째 아들 맏아들입니다. 1막의 내용은 이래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재산을 저에게 물려주세요. 지금 당장 재산을 저에게 물려주세요.
이런 싸가지 없는 아들을 보셨습니까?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재산을 물려달라고 하죠. 그런데 사랑을 아낌없이 탕진하는 이 아버지는 재산을 정리해 줘요. 당대 고대 세계에서 아들이 두 명이 있잖아요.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첫째 아들에게 3분의 1을 유산으로 물려줬고 3분의 1은 둘째 아들에게 물려줬습니다. 그것이 고대 세계의 사회상이었습니다. 그 많은 재산 가운데 당시는 땅이었죠. 땅을 정리해서 그 둘째 아들에게 3분의 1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재산을 물려줍니다. 사랑을 탕진하는 그 아버지. 근데 그 재산을 가지고 이 둘째 아들이 모든 재산을 들고 먼 나라로 가서 그곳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기업을 일구었을까요? 아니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줬을까요? 아니에요. 창녀들과 놀아났습니다. 창녀들과 놀아날 뿐만 아니라 술 먹고 거기에 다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는 거예요. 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 많던 돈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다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그 땅에 흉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돈도 없고 갈 데도 없고 거지꼴이 된 거죠. 홈리스가 됐습니다. 그래서 당대 아무데도 갈 수 없는 그때 사람들은 찾아가는 곳이 바로 돼지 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 세계에서는 돼지가 가장 경멸스러운 동물이었습니다. 아무도 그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돼지 치는 그곳에 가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고 싶었는데 그것도 얻어먹지 못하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지요. 그때 비로소 이 둘째 아들이 깨달아요. 아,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먹을 것과 아버지, 그곳에 가면 편안함이 있는데 아버지를 생각하죠. 그래서 귀향하게 되죠. 리턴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일막의 내용이에요. 그러면 오늘 이런 생각을 우리의 삶에 좀 연관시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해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서 그 재산을 탕진해 보셨습니까? 그런 분들이 아마 여기 말은 안 하시지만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진 않았지만 그러면 부도덕하게 산 경험이 있으십니까? 창녀들과 놀아나기도 하고 노름으로 돈을 날리기도 하고 세상과 세상에서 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은 안 하지만 이 자리에 그런 분들이 계시죠. 사실은 둘째 아들과 같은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죠.
이 막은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사실 이 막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는 그 모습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집으로 돌아올 때 정말 거지꼴로 돌아왔습니다. 냄새나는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씻지도 못하고 냄새 풍기려고 돌아오는 그 아들을 멀리서 이 아버지, 사랑을 탕진하는 이 아버지는 달려가서 신발도 신지 않고 그 아들을 껴안고 입에다 키스를 하고, 그리고 하인들을 불러서 가장 좋은 옷을 입히라고 하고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배설해 줍니다. 그런데 그때 그 상황 속에는 첫째 아들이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첫째 아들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밭에 있었습니다. 밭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들어오는데 풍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나중에 하인에게 물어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 소리는 당신의 동생이, 방탕한 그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어줘 풍류를 읊는 소리입니다. 첫째 아들이 열받기 시작했어요. 첫째 아들이 떠벅떠벅 걸어오는 그 모습을 보고 있는 바로 사랑을 탕진하는 이 아버지가 또 그 첫째 아들에게 달려가죠. 그 아들에게 요청합니다. 아들아, 우리 둘째 너의 동생이 돌아왔다. 우리 잔치에 참여하자. 그런데 이 첫째 아들의 모습을 보세요. 첫째 아들은 화가 났습니다. 분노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허랑방탕하고 창녀들과 놀아나서 다 쓴 이 못된 녀석, 이 못된 녀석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우리 집안에서 잔치를 베풀어 줄 수 있습니까? 첫째는 아버지의 잔치를 거절하죠. 아버지를 블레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첫째 아들에 속합니까? 아니면 둘째 아들에 속합니까? 둘째 아들은 부도덕한 사람, 허랑방탕한 사람이고, 첫째 아들은 도덕적인 사람이고 그리고 규칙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은 첫째 아들에 속해요? 둘째 아들에 속해요? 첫째 아들도 아니고 둘째 아들도 아니다, 이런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은 정말 더 위험한 사람이에요. 오늘 이 본문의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교훈 두 가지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이 비유에서 알 수 있는 교훈이 뭔지 아세요? 잃어버림이에요. 잃어버림.
잃어버림. 이 잃어버림은 사실은 떠나감이에요. 떠나감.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서 떠나가 버려요. 누구를 떠나갑니까? 아버지를 떠나가 버립니다. 사실 생각해 보세요. 이 둘째가 얼마나 못된 녀석인 줄 아세요? 당대에 아버지에게 유산을 물려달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당대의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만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둘째 아들이 가서 아버지에게 유산을 물려달라고 했죠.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아버지 지금 이 자리에서 당장 죽으세요, 이런 의미거든요. 그 상황은 당대 동네 사람들 그리고 지역 사회에서 아버지에게 수치감을 준 것입니다. 수치스럽게 아버지를 하고 아버지를 떠나가 버렸죠. 둘째 아들은요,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것 아니었을까요? 나는 재산을 원하고 아버지는 싫습니다. 혹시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분들 계신가요? 나는 아버지가 싫다. 대신 재산은 나에게 주십시오. 우리 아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laughs> 아버지 싫다. 근데 저는 재산이 없으니까 재산도 없는데 아버지는 더 싫다. 바로 오늘 우리가 마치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해 있는지도 몰라요. 요즘 세상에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 나는 종교적인 사람이지만 교회는 싫다. 나는 영적이지만 교회는 싫다. 나는 교회에 출석하는 게 싫고 그러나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넌 크리스천도 아니고 그냥 나는 종교적인 사람이지만 정말 교회는 가기 싫다. 이게 세상의 풍조거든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그렇게 떠나갔습니다. 그러면 첫째 아들은 어떨까요? 첫째 아들은 잃어버린 자입니까? 첫째 아들도 사실은 잃어버린 자, 잃어버린 자, 떠나간 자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아들은요, 아버지에게 분노합니다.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 첫째 아들도 그런 의미에서 바로 잃어버린 자, 떠나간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분노합니다. 아버지의 체면을 깎아내렸습니다. 아버지의 기쁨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아버지의 타 이름에 거부했습니다. 아버지의 집에 거하긴 하는데 마음은 아버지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집에 거하기는 하지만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가고는 있지만 이 첫째 아들은 마음으로는 아버지를 존경하지 않는 거예요. 이 모습이 얼마나 더 무섭습니까?
저는 이 첫째 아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맏아들 컴플렉스다. 맏아들은요, 도덕적인 행동을 해요. 의무감 있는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마음으로는 늘 불만이 있어요. 그리고 보상받고 싶어 해요. 내가 이렇게 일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당신은 나에게 무엇을 해줬습니까? 사실 교회가 그래요. 교회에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첫째 아들에 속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성가대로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 내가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이 교회에서 몇 년을 일했는데 목사님이 나한테 그렇게 해요? 당신이 나한테 그렇게 해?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한 사람인데. 사람들은 종종이요, 교회에서 보상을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 첫째 아들, 바로 맏아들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하나님은 안 계셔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둘째 아들은 부도덕한 외부인들, 밖에 있는 불신자들이라고 본다면 사실은 첫째 아들은 도덕적인 내부인, 종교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죄인입니까? 오늘 이 잃어버림, 떠나감은 죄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복음적인 주제는 바로 죄예요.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간 거예요. 아버지를 떠나간 겁니다. 그러면 둘째 아들만 떠나갔습니까? 아니요. 첫째 아들도 떠나갔다는 거예요. 누가 죄인입니까? 둘째 아들도 죄인이고 첫째 아들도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간 것이에요. 하나님에게 마음을 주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바로 탕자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탕부 하나님에 대한 것입니다. 이 비유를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요즘 그렇게 생각하는데 좀 많은 전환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이 전통적으로 이 비유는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많이 해석하고 더 많이 복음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둘째 아들, 첫째 아들 전부 다 잃어버린 탕자라고 생각해서 잃어버린 아들들의 비유라고 요즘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이 비유는 탕자들, 잃어버린 탕자들의 아버지의 비유다. 오늘 보여주는 이 아버지는요, 1막, 2막에 계속 등장하잖아요.
아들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사랑을 탕진하는 아버지의 모습으로 등장하죠. 근데 이 아버지를 생각해 보면 이 아버지가 굉장히 무능한 것처럼 비춰져요. 왜 그런지 아세요? 권위도 없어 보이고 어떤 기준도 없어 보이잖아요, 아들들한테. 그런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버지는 아들들이 재산을 빼앗아가고 자신의 체면을 깎아내리고 모욕을 주고 경멸하고 분노하고 대들어도 그것을 모두 받아들이고 아낌없이 사랑을 탕진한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 아버지가 누굽니까? 바로 이 아버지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아낌없이 사랑을 탕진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짓골로 돌아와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짓골로 돌아와도 맨발로 뛰어나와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받아주시는 분, 내 일이 잘못됐다고 분노하고 하나님 앞에 블레임해도 그것을 참아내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를 아낌없이 사랑하셔서 자신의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신 분이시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비유 속에서 등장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어떠한 사람을 발견해낼 수 있습니까? 진정한 형을 발견해내야 됩니다. 그 진정한 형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첫째 아들은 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어요. 잘못하고 있는 그 동생을 품어주지 못합니다. 블레임하고 불평하고 아버지께 대들고 분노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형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진짜 형처럼 동생을 살피는 거예요. 그 동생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불순종하고 타락하고 죄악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지만 진정한 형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끌어안고 눈물 흘리시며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신 진정한 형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1년 동안 살아오면서 둘째 아들처럼 방탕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이 자리에 혹시 계십니까? 아니면 첫째 아들처럼 종교적인 생활은 열심히 했지만 마음으론 감사를 잃어버린 성도들이 계셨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한 번도 진정한 형님을 만나보지 못한 사람들이 계십니까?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 때 바로 그런 모든 저와 여러분들의 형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잔치 속에 초대하는 그 잔치 속에 들어오셔서 잔치에 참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추수감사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설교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부성애를 설명하는 물고기 중에 가시고기가 있지요. 이 가시고기를 보신 분들은 그 등에 있는 이 지느러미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가시고기라고 하는 별명이 붙여졌어요. 근데 이 가시고기는 한국, 중국, 일본과 러시아 일대에 퍼져 있는 민물고기입니다. 작은 고기예요. 우리 손바닥 크기 정도 되는 작은 물고기인데 이 물고기가 부성애를 설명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예화로 사용됩니다. 이 가시고기는요, 산란기가 되면 암컷이 아닌 수컷이 물 속에 있는 풀들을 입으로 뜯어다가, 그러려면 잎들이 다 상하잖아요. 상해도 상관없어요. 그 들풀들을 다 모아가지고 집을 만들어요. 우리가 사는 집처럼 정말 물고기가 살 수 있는 이런 집을 만듭니다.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집을 완성하면 이 수컷 가시고기는 암컷을 유인해서 같이 새끼를 낳습니다. 근데 암컷은 새끼를 낳자마자 그 둥지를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생각해요. 암컷은 왜 떠났을까? 떠나서 도대체 어디에 갔을까? 암컷은 떠나고 그러면 거기에 부화되기까지 10일 정도의 기간 동안에 그 10일 동안 그 알을 지켜내기 위해서 수컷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느러미로 계속해서 공기를 불어넣어줘요. 계속 지느러미 짓을 합니다. 10일 동안 해서 다 기력을 쇠해요. 모든 기력을. 그리고 그가 깨끗한 물을 공급해 줍니다. 10일 되면, 근데 그 10일 동안에 주변에 많은 고기들이 그 알을 먹기 위해서 달려옵니다. 또 이 알을 지키기 위해서 수컷 가시고기는 그 물고기들과 계속해서 싸워나갑니다. 그렇게 10일 동안 모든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온 몸을 다 탕진하고 새끼들을 지켜내죠. 그리고 10일이 지나면 알에서 부화된 물고기들이 하나하나 살아서 둥지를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마지막까지 그 둥지를 지키고 마지막 새끼가 그 둥지를 떠나게 되면 그 가시고기는 거기서 자신의 모든 기력을 탕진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그것이 가시고기예요. 저는 이 가시고기의 이야기는 바로 탕부 하나님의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탕부 하나님과 많이 닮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아낌없이 누군가를 사랑해야 할 존재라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아낌없이 누군가를 사랑해야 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탕진해서 사랑해야 할 존재들입니다. 나에게는 아내가 있고, 여러분에게 남편이 있고, 우리에게는 친구가 있고 동료가 있고 또 교회 식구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 사람들에 대한 사명이 주어지죠. 사명을 부여받으셨습니까? 그러면 그 모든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탕진하십시오. 첫째 아들처럼 굴어도 둘째 아들처럼 굴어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셨듯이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을 탕진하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이 시대에 정말 죽어가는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